제이십육 장 음모의 시작 무림왕 대전 삼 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이십육 장 음모의 시작 무림왕 대전 삼 화. 철가장의 식객 철혈부 동혁은 화산파의 대제자였던 이화문을 보며 야멸찬 미소를 지으며 말한다. 흐, 야, 무명의 애송이? 너는 무엇을 그리 중얼거리느냐? 나는 무명의 애송이가 아니오. 그러면 너는 무명의 강아지냐? 그대는 매우 오만하오. 고양이가 구석에 몰린 쥐를 사냥한다고 하여도 범을 만난 듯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이 무사의 기본이거늘. 혹시 당신의 눈에 내가 어린 나이에 젊은 무사라고 깔보는 것이오? 흐, 제법 입은 걸쭉하구나. 내가 과연 입과 같이 걸쭉한 실력을 갖췄나 잠시 후에 보면 될 것이고, 너는 옷소매가 매화 문양이 있는 것으로 보니 화산파의 고리타분한 문화인가? 뭐 고리타분한 것은 잘 모르겠어. 강호동도는 우리를 화산 문화로 부르는 것은 맞소만. 흐, 흐흐흐흐. 그렇군. 너희는 지난번 강호에 나와서 도적으로 몰려 제왕천이라는 잡졸들에게 잡혀 팔천협에서 몰살당했다는 소문이 강호에 돌던데. 스삭, 이크. 이화문은 상대의 도발에 빠르게 검기를 날렸고 철혈부 동혁은 화들짝 놀라서 고개를 젖혔다. 하지만 그는 조금 늦은 감이 있었다. 그의 얼굴을 핥고 지나는 검기로 얼굴에 약간의 검상을 입었고 그 얼굴에는 얇게 피가 맺히며 주르륵 피가 흘렀다. 이놈, 제기랄. 부부일천, 부영광을, 일천천, 계산부, 천영광부, 노을벽부. 벌겋게 달아진 동혁의 부는 부무를 펼치고 있었다. 그는 상대에게 도발을 일으키게 만들려 하였지만 오히려 그가 광분하고 말았다. 원래는 동혁의 십구 구식의 부법이 연안으로 전개되어야 하지만 그는 육식을 펼치고 왠지 순간 멈추게 되었는데 이런 썩을 스걱 적. 동혁은 순간 자신에게 불빛이 번쩍하였다. 그는 자기의 눈이 어두워졌고 점점 껌껌한 어두움으로 내려앉았다. 쿵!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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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혁의 머리는 공중에 날았고 이화문은 어느새 동혁의 자리를 지나서 검을 검집에 집어넣었다. 그리고 한동안 날았던 철혈부 동혁의 머리는 다리에 쿵하고 떨어져 내렸다. 이를 구경하는 사람들은 크게 열광하였다. 분명히 동혁이라는 철혈부의 무서운 위력에 연한 공격에 이화문은 수세에 몰렸지만 어느 틈에 단 한순간 철혈부는 삼도천을 건너게 되었다. 사람들은 이를 구경하며 너나 할 것 없이 크게 열광하였다. 흐, 흐흐흐흐. 바로 이거야. 무림왕 선출에는 관심이 없다. 다만 무림인들이 서로 죽이고 죽고 바로 이 맛이야. 서로 죽이고 죽는 것에 어느 누구 하나 뭐라 하는 이가 없구나. 그래, 죽음의 이 현장에 열광하고 모두 환호와 광분에 크게 소리를 질러라. 내가 원하는 것은 바로 이것이니 말이다. 흐, 흐흐흐흐.
단상에 앉아있는 자중에 두 사람이 크게 인상을 쓰고 있었다. 한 인물은 바로 혈맹의 맹주였다. 하지만 그는 겉으로 자신의 세력에 속한 부하가 적기 때문에 겉으로는 인상을 쓰고 있었지만 사실 그는 음흉한 내심이 있었고, 다른 한 사람은 바로 이화문의 스승인 화산파 장문인 이화련의 아버지였다. 어찌 화산의 검이 이렇게 잔인할 수가. 화문이는 육 개월간 매화검 보상 오행매화검에 매진을 하였건만 화산노조에서 이런 검법을 만드셨을 수가 있나? 분명 화문이의 검은 활검이 아니라 살검이었다. 뭔가 잘못된 것 같구나. 아니면 내가 그의 경지를 잘 알지 못한 것일지. 전자보다 후자였으면 좋으련만. 이화문을 보는 화산파 장문이는 의혹의 눈빛으로 눈동자가 심하게 흔들리고 있었다. 이때 청성파의 청화자가 무대로 천천히 걸어 나왔다. 열두 번째 승은 바로 화산파의 이화문 소엽이요. 와하, 와. 청화자의 승리선언과 동시에 이를 구경하는 군중들은 서로 누구나 할 것 없이 적 알을 막론하고 함성을 질렀고, 어떤 이는 꽃가루 등을 어디서 준비했는지 함성과 함께 주변 공중을 향해 뿌려대고 있었다. 그야말로 지금 연화대전 아픈 장사진을 이루고 있었고, 사람들은 크게 기뻐하며 대전에 대해 열광하고 있었으니 이는 마치 운동 경기를 보는 사람들과 같았지만 분명히 대전에 임하는 이들은 목숨의 경계에 서서 각각 칼질하고 있었으니 소림사의 무승들은 속히 무대로 경신법을 전개하여 튀어올랐으며 이화문은 득에 만족하는 미소를 짓고 단상을 향해 폭언하고 무대 계단을 밟고 내려갔다. 그의 눈빛은 순간 깊은 적혈광을 내고 있었다. 하지만 이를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으니 무대에 올라선 소림사의 무승들은 이미 죽어있는 차가운 시체를 들것에 실어내어서 갖고 수급 또한 정리하였다. 다행히 무대는 설전을 예상하고 바닥에 붉은 천으로 쌓여 있으므로 사람들의 피는 보이지 않았다. 다만 흥건히 고인 핏물은 소림승들이 신속하게 닦아내었다. 역시 불자이긴 하지만 무승들이라 그런지 핏물을 닦는데 매우 능숙하였고 모두 염부를 외운 다음 신속하게 처리하였으니 혈맹의 맹주는 좌중을 노려보며 생각했다. 흐, 흐흐흐흐. 너희들은 모를 것이다. 세상에서 모든 사람이 죽고 죽이는 것은 우리들의 철저한 계획과 안배에서 비롯된다. 모두 폭강성들인 용주들의 주도면밀한 계획으로 만들어진 작품이여. 잔치이니 마음껏 즐기자꾸나. 나의 부하들은 얼마든지 있으니 서로 죽이고 서로 죽고 혈맹이 여섯 번 이겼고 무명에서 일곱 번 이겼으니 이제는 혈맹이 이길 차례인가. 흐, 흐흐흐흐. 혈맹의 맹주는 앉은 보조에서 다리를 꼬고 있었으며 팔짱을 끼고 무대를 바라보고 있었다. 무명의 인사 중에 장문인들과 장로들 그리고 무림 오대세가 출신들은 매우 인상을 구기고 있었다. 그들은 생리적으로 사람이 죽어나가는 것에 조금은 거부 반응이 있었다. 그런데 이들 중에 단상에 한 명의 선녀와 같은 미녀가 앉아 있었으니 그녀는 피월수와 치머나간에 단연 돋보이는 여인이 아닌가.
여인의 맵시에 꽃이 부끄러워하고 달도 숨는 아름다움. 이 여인의 아름다움에 물고기는 연못 속에 잠기고 기러기는 한눈을 팔고 여인을 보다가 하늘로부터 떨어지는 아름다움이라니. 아, 이 여인은 바로 전대 무림맹 맹주의 동료인 사마해였다. 그녀는 비록 면사를 가리고 있었지만 그녀의 별빛과 같은 눈망울과 몸 전체 묻어나는 황호와 같은 자태가 단연 돋보여 주변을 밝히고 있었으니 나중에 무림왕이 선출되면 무림화로 추대되어 그는 무림왕과 혼례를 치르기로 내정되었다. 과연 사마해는 성녀인가? 자신이 좋아하는 인물과 혼례를 치르는 것이 아니라 현 시점에서 혈맹과 무맹의 전쟁을 막기 위해 홀로 희생하려 혼례를 승낙하였으니 그녀는 대회에 별 관심이 없는 눈빛이었지만 황홀한 그녀의 미모는 어디 가지 않고 후광효과로 주변을 더욱더 두드러지게 만들었다. 삼해, 삼해는 무림왕 대전에 관심이 별로 없나? 네, 저는 그동안 무안에서 쉬지 않고 여행을 했더니 머리가 조금 무겁네요. 저는 지금 쉬고 싶어요. 사람을 저렇게 죽이는 것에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삼해는 그것이 문제야. 그래도 삼해의 신랑감을 뽑는 자리인데 그래도 머리가 매우 무겁네요. 좀 쉬고 싶은데. 하지만 삼해가 이 자리에 있어야 무림왕 선출 자리가 빛나지 않겠어? 아직 일곱 명의 승자가 가려져야 오늘 일정을 피할 수 있는데. 그렇다. 이들은 바로 백호천 중원의 원주 육헌용과 그의 삼해, 전 무림맹 맹주의 동료 사마해였다. 그녀는 주장 열화원의 원주였고 어떻게 된 것인지 장차 무림왕의 내자로 내정되어 있었다. 하지만 사형, 나는 지금 여독에 시달리고 있어요. 오늘은 이제 좀 쉬고 싶네요. 알겠어. 에이, 이런 어린 사매를 수발드니 여간 힘든 것이 아니네. 나중에 사매는 내게 고려의 음료인 수정과 한 잔을 대접해줘야 해. 나는 가끔 사마세가의 수정과가 먹고 싶으니 말이야. 네, 알겠어요. 이보시오, 신승. 저기 있는 방장 장문인과 대화를 좀 해야겠는데 나 육원주가 좀 뵙자고 전해주시오. 단상에는 여러 경호무승들이 있었다. 그들은 소림사가 자랑하는 소림 십팔 동인으로 긴봉을 한 손으로 잡고 있었는데 육헌룡의 말에 그는 허리를 숙여 낮은 불호를 읊는다. 아미타불, 육시주께서 방장께 전할 말이 있으시군요. 그로써 방장스님, 무림맹의 임시 맹주께 전해주시오. 알겠습니다. 저벅, 저벅, 저벅. 적색 승려복을 입은 소림 십팔 동인 중 한 명은 육헌룡의 말을 방장에게 다가가 전한다. 십팔 동인의 한 사람과 약간의 대화를 나눈 소림의 방장 무각대사는 육헌룡을 보며 손짓하였다. 이에 육헌룡은 소림사 방장에게 다가가 폭언하며 말하였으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연학 작가님의 영웅불사지체를 보다 빨리 보시거나 초인전을 이어서 보시고 싶으시다면 원스토리 어플 내려받으시고 초인전이나 영웅불사지체를 검색하셔서 보실 수도 있고요. 추후 영웅불사지체, 일부 제국의 후예는 원스토리와 리디북스에서 단행본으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웅불사지체, 이부 제국의 불사호는 원스토리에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점 참고 바랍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항상 저희 민지원의 매거진 성원 부탁드리고요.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